미국사는진돗개도리.
안녕하세요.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. 지금은 도리를 찾으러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저희 신랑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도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산책을 못하고 있다고 찾으러 오라고 <laughs> 해서 이렇게 찾아갔는데 도리가 되게 팔팔한 거예요. 완전 쌩쌩하잖아요. 근데 알고 보니 저희 신랑이 <laughs> 산책을 하다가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. 가끔 이렇게 길을 잘 잃어버려요. 그래서 데리러 갔습니다.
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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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구하러 간 거죠. <laughs> 이날은 그냥 이렇게 지나갔는데 다음에 이제 저희 신랑하고 같이 산책을 하다가 <laughs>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도리. 힘들었어요?
무의식 중에 진실이 나와버린 거예요. 도리한테 야, 네가 이렇게 막 가니까 아빠가 길을 잃어버리지. <laughs> 이래서 아, 그때 길을 잃어버렸었구나 라고 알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저희 지역 축제에 온 거예요. 여기 Sunflower Festival이라고, 그러니까 해바라기 축제 <laughs> 이런 게 있는데 딱 3일 동안만 하는 데라서 이렇게 와봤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표가 온라인 티켓팅 할 때 다 매진될 정도로 되게 인기가 있는 행사였어요. 또 이런 데 오니까 솜사탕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저희 뒤에 있는 아저씨가 계속 야, 우리는 맥주 맛이 필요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셨습니다. 이렇게 열차를 타고 해바라기를 보러 가는데 이 열차 타려고 줄을 꽤 오래 기다렸어요. 근데 물론 저는 이제 지인분이 이렇게 기다려 주셔가지고 많이 기다리진 않고서 그냥 탈 수 있었는데, 아무튼 여기가 블레이크스 팜이라고 해가지고 왜 우리가 직접 뭐 딸기 농장 체험 이런 거 있잖아요. 한국에도요. 여기도 이제 뭐 라즈베리, 블랙베리 이런 거 딸 수 있어요. 또 가을에는 사과, 야채도 이렇게 직접 따서 그걸 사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곳인데, 이날은 이제 해바라기를 보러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해바라기 있는 곳이 저쪽 끝이어가지고 그 농장들, 그런 채소들, 과일들 이렇게 보면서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도착했어요. 그래서 해바라기가 사실 광고에는 되게 예쁘게 펴 있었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상태가 이렇게 좋진 않았어요. 그래서 사실은 여기를 제 친구 엄마가 같이 가자고 그래가지고 티켓팅을 한 거였는데 그 엄마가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야, 그 광고 같지가 않다고 되게 좀 실망스럽다고. 그래서 제가 해바라기를 올 여름에 키웠었거든요. 근데 얘가 되게 물을 많이 먹고 관리가 힘들어요. 저는 이제 화분을 받아서 키웠는데 물론 지금 다 죽었죠. <laughs> 제가 식물 키우는 걸 좀 되게 못하거든요. 근데 올 좀 여름방학 끝 무렵에 안 좋은 일이 좀 생겨가지고, 그래서 앞집 아줌마랑 아저씨가 저를 위로해 주러 오시면서 해바라기 화분을 가지고 오셨어요. 이거 매일 물 줘야 되고 관리가 좀 힘든 거니까 이거 하면서 좀 힘든 것들 잊으라고 그랬는데, 그걸 제가 관리를 잘 못해요. 아니, 매일 물을 줬는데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해바라기가 힘들다라는 걸 알고 가서 저는 좀 이해를 했어요. <laughs> 해바라기 상태 안 좋은 거에 대해서. 그래서 이제 이게 미로예요. 이 안에 이제 길이 있어서 이렇게 길을 타고 들어가는 건데 안에 또 벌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막내 빼고 이렇게 벌에 쏘인 경험들이 있거든요. 미국 벌은 모르겠어요. 한국 벌은 그냥 제가 건드렸을 때 이렇게 쏘이잖아요. 근데 여기는 가만히 있어도 와갖고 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름마다 애들이 한 번씩 쏘이는데, 그래서 좀 무서워갖고 저희는 깊이는 못 들어갔어요. 저희 막내 체이는 보통은 이제 꽃을 따는데 저희 아이는 나뭇잎을 <laughs> 좋아하더라고요.
그러네. <laughs>
이렇게 나뭇잎을 땄어요.
사진 찍어줘?
그래서 사람들이 좀 지나가면서 많이 물어봤어요. 왜 나뭇잎 땄냐고. 근데 얘는 나뭇잎이 좋았나 봐요. 그래서 일단 저희가 다시 돌아가는 길에는 트랙터를 탔어요.
재밌겠다.
이것도 이제 좀 재밌잖아요. 열차도 재밌지만. 그래서 이거를 타고 이렇게 돌아갔습니다.
으아! <laughs> 재밌다, 이거. 말 타는 것 같다, 채이야, 그치?
그런 거 아니야. 말 타는 거 같아 무서워.
미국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되게 단조로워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단조로운 생활의 반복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행사가 가을에는 이런 걸 해야 되고 여름엔 이런 걸 해야 되고 <laughs> 이런 것들이 좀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매년 하게 돼요. 똑같은 게 반복이 되더라도 매년 또 가게 되고, 왜냐하면 그러면서 또 바람 쐬고 가족들 시간 갖고 이런 게 있으니까 아무튼 <laughs> 그런 거에 점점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에 비해서 좀 무료한 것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한국 하면 되게 재밌고 즐거움이 많은 그런 곳 이렇게 기억을 해서 항상 한국 가자고, 틈만 나면 한국 가자고 얘기를 하고요.
<laughs> 어, Thank you.
일단 열차 다 타고 오면 이렇게 해바라기 한 송이씩 줘요. 그래서 저희가 이 축제에 나가서 있는데 어떤 할머니가 오셔가지고 이거 어디서 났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
세율이. <laughs>
그래서 티켓팅하고 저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채우리가 자기 꽃 괜찮다면서 할머니한테 드리더라고요. 예. 미래 며느리한테 부끄럽지 않게 제가 열심히 채우리를 잘 키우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저희가 꽃 구경하고 왔으니까 도리도 꽃 구경 한번 가야겠죠? <laughs>
위. 꽃돌이네, 꽃돌이.
요거는 요번 여름방학 때 동네 공원에 다녀온 건데요. 사실 예전에는 이렇게 꽃 볼 때 아무 생각이 없었었는데 이제 제가 정원 같은 거를 가꾸잖아요. 근데 꽃을 이 정도 상태로 유지하려면 정말 물 많이 줘야 되거든요. 매일 신경 써서. 그래서 이것도 진짜 보통 일이 아닌데 아무튼 그런 생각으로 꽃들을 보고 있습니다. 요즘엔 아, 이거 얼마나 이렇게 관리를 했을까 <laughs> 이런 마음을 가지고. 예, 여기 미국 사람들은 좀 제가 이것도 약간 문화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원 가꾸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 이런 거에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하고, 근데 솔직히 이제 한국은 아파트 생활 많이 하니까 이러기가 쉽지가 않고, 만약 이게 생활 안으로 들어오면 좀 일처럼 여겨지는 게 있는데 여기 사람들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진짜 자기 얼굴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화단 가꾸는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거든요. 그래서 정말 꽃에 물 주는 게 마음에 걸려서 여행이 힘든 사람들도 있어요. <laughs> 왜냐면 꽃은 매일 물을 줘야 되는데 특히 여름에 여기 미시간은 태양이 햇볕이 강해가지고, 근데 이제 그거를 한 여행 가 있는 동안 물을 못 주면 애들이 꽃들이 죽으니까. 예, 그래서 제가 앞집 아줌마 여행 갈 때 매일 꽃에 물 주거든요. 이것도 진짜 일이에요. 근데 앞집 아줌마가 말씀하시기를 자기 친구들 중에서도 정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대요. 야, 꽃에 물 줄 사람 없어서 여행 못 가겠다. 이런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앞집에 일주일 정도 물을 줬는데 그래도 그때는 올해는 여름에 좀 비가 많이 와갖고 한 세네 번이 비가 왔어요. 얼마나 <laughs> 좋았는지 몰라. 비 올 때, 아, 꽃에 물 안 줘도 되겠다 이러면서. 예, 아무튼 이거 꽃에 물 주는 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.
지렁이다. 엄마, 나 지렁이 pet 원해.
뒷마당에서 키워 그냥.
엄마 엉덩이에 피워.
응? 이거 좋아한다. 이게 뭐야? Ram ear? 양귀래. 근데 도리도 보면 이렇게 향기가 있는 꽃들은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. 예, 꽃을 아는 그런 진돗개? <laughs> 그래서 산책할 때 이렇게 꽃냄새 맡는 거 보면은 좀 신기하더라고요. 올 여름은 뭐가 그렇게 정신이 없었는지 이렇게 좋은 공원을 냅두고 많이 못 갔어요. 그러고선 여름이 후딱 가버린 거예요. 이제 아이들 학교도 가고 했으니까 오전 시간은 좀 시간이 남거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작가와의 만남 시간을 가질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번에 한번 제가 쓴 책을 갖고선 같이 한번 보자고 말씀을 드렸고 신청도 받았는데 너무 정신이 없었던 거예요. 정말 이거 변명 같지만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못했었어요. 근데 항상 마음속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아, 이거 해야 될 텐데. 그래서 예, 조금 여유가 생겼으니까 그거 다시 한번 계획을 잘 짜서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학교 문 닫았을 때 왜 학교에서 영상 수업 했잖아요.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온라인 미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방법이나 이런 것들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다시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그 책을 쓰고선 정말 되게 성격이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그러니까 남들로부터 상처를 <laughs> 좀 덜 받는 것 같고 좀 여유롭게 융통성 있게 생각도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같이 보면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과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얼룩소 동상을 보면 도리가 처음에 얘한테 반응했던 게 생각이 나요. 도리가 이게 무생물인 줄 모르고서 막 엄청 짖었던 <laughs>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니 진돗개 용감하지 않아? 용맹하지 않아? 근데 왜 이렇게 겁을 먹지? 이러고 너무 웃겨서 그걸 영상으로 찍었던 게 있어요. 그리고 그거 올렸던 게 도리 채널의 시초거든요. 근데 이제 동네에 있는 동상들은 도리가 아 이거 다 무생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반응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도리와 함께 앞집에 꽃 물 주러 갔거든요. 근데 도리가 여기 오는 거 좋아하더라고요. 물론 블루가 집에 있으면 이렇게 들어오지 못하지만 이렇게 여행 가고 이러면은 이제 꽃에 물 주러 올 때 도리랑 같이 오는데 되게 좋아해요. <laughs> 앞집 잔디에 마킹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냥 아주 좀 뿌듯한 표정으로 마킹을 하고 이렇게 돌아옵니다. 아이들이 커가면서 꼬꼬마 때 하던 것들을 같이 못하는 게 생겨서 그게 좀 되게 섭섭한데 대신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긴 거예요. 채울이가 12살이 넘으면서 같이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할 수 있게 됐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또 채울이가 열심히 잘 따라다니고 있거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